전 읽으신 본문을 중심으로 악한 시대를 사는 성도들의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다윗이 악한 시대에 쓴 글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 시대와 같이 굉장히 악한 시대인 것을 보는데 일 절부터 쭉 보시면 그 악한 시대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보시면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야훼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집니다. 이 절에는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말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이웃에게 거짓말을 하고 두 마음으로 아첨을 하고 속임수를 쓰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우리 오 절도 한번 보시면 야훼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리로다. 가련한 자들이 눌림을 당하고 궁핍한 자들이 힘들어서 탄식을 한다. 팔 절에는 보시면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다. 비열한 자가 높임을 받아서야 되겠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 악한 자들이 당당하게 거리를 활보하고 악한 자들이 높임을 당하는 참 악한 시대를 우리가 보면서 왜 이런 악한 일들이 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는가? 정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경제가 어려워져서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육 제도의 문제일 수도 있다. 근데 성경은 이 악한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에 관영한 죄 때문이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믿는 자라고 하지만 경건의 모양이 전혀 없어요. 경건의 능력이 없습니다. 왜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시대가 악해지는 것입니다. 사회가 악해지는 것입니다. 흔히 경제적인 탓이 아니다, 정치적인 것이 아니다, 누구 남 탓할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것이다. 이거는 죽이고 도적질 멸망시키는 사단 원수 마귀의 여러분 죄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대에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피값 주고 세워주신 교회의 공동체를 이루는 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 그러니까 가슴을 치면서 통곡할 수 있어야 돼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가 주님처럼 정말 세상과 구별된 그런 삶 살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가 경건의 능력을 잃지 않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주의 종들이 인본주의적으로 사람 눈치 보고 사람이 종이 되어서 이 사람 말 듣고 저 사람 말 듣고 악한 것에 대해서 죄라고 말 못하는 그러한 교회와 주의 종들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에 서는 가정, 부모 세대가 그렇고 자녀 세대가 그렇고 형제들이 그렇고, 무엇보다 여러분 이 악한 시대를 사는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확신이에요. 오늘 세 가지 확신을 말씀드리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요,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원래부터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더럽고 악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그 죄 없는 보혈이 아니시고는 죄 용서함 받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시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음으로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그 후에 그 죄가 본인들이 벌거벗은 것을 알게 하고 부끄러움을 감싸려고 나무 무화과 나뭇잎으로 가리지만 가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아 가죽옷을 입혀서 그 부끄러움을 없애주셨는데, 이와 같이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어린 양이 되사 우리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보혈의 능력을 보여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에 보시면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여인을 돌로 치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땅에다가 글을 쓰시니 들고 왔던 돌을 하나둘씩 놓고 다 떠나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중에 남을 정죄할 만큼 의롭고 깨끗한 사람이 없어요. 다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그 의로움을 통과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인 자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입니다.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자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엄중하셔요. 심판하신다. 삼 절로 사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늘 시편 십이 편 삼 절 사 절입니다. 야훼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아첨하는 입술, 자랑하는 혀를 하나님이 다 끊어버리시겠다. 그 혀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 혀가 내 것 아니냐? 내 혀를 가지고 아무 말이나 악한 말을 쏟아내는 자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 혀를 끊어버리실 것이다. 그러나 그런 죄인이라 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보시겠습니다. 야훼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이 확신을 가지고 이 악한 세대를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 내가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내 죄가 주홍같이 진홍같이 붉다 할지라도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희게 하실 것이다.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 아멘. 두 번째, 악한 시대를 살 때 우리가 어떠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확신입니다. 하나님 앞에 도둑질하고 강도질하고 복 주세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복 받을 생각을 하지 말아야죠. 그 사람은 참으로 도둑놈입니다. 강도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철저히 자기 죄를 예수의 피가 아니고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음을 고백하며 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여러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피를 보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저 여러분들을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죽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됐을 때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선한 일을 행한 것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살려주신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저 여러분들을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살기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우리가 시편 말씀 쭉 읽고 있는데 시편 십팔 편 일 절로 삼 절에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나의 힘이신 야훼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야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야훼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 고통과 고난과 나오는 것은 탄식하는 소리밖에 없는 분이 계십니까? 이 악한 시대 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셔요. 내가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면 나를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를 살려주실 것이다. 도와주실 것이다. 세 번째입니다. 어떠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우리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나아가면 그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야훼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을 받아주시고 여러분들을 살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좋으신 하나님, 여러분들을요 안전한 지대에 두시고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기를 원하신다. 구약시대 때 보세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죽음의 사자가 저들을 지나면서 다 죽을 상황인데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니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가 그 가정을 넘어가게 하심으로 저들이 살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칠 절에도 보니까 야훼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고 악한 시대에 내가 죄 버리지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 나를 받아주신다. 나를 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악한 세대에 나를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도 보호해 주신다.
여러분들의 가정뿐만 아니라 직장과 사업도, 여러분들의 남은 삶도 우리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요 희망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더 나은 미래 희망 가운데 나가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왜 이와 같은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이 악한 시대에 우리가 살 수 있느냐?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 보혈 의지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마다 죄사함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겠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상속자 삼아 주시겠다. 상속자가 되면 아버지의 모든 것을 다 얻게 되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집도 아버지의 유산도 다 그 상속자가 여러분 얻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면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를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마귀도 손을 댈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안전지대로 올려주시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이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저 여러분들이 상속자가 되어주시려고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희생양이 되어주심으로 죄에 대해 가난, 저주, 질병, 죽음, 지옥 심판 문제에서 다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보혈 의지해 하나님 앞에 나가면 용서받은 의인이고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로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전지대로 가장 완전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 보이는 세계와 안 보이는 세계가 있잖아요. 보이는 세계 뭡니까? 눈으로 보이는 천지 만물이에요. 보이지 않는 세계는 뭡니까? 천국이고 지옥이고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세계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이는 세계, 안 보이는 세계가 공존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후사된, 하나님의 상속자된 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특권이 있으니 그것이 뭔가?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를 위하여 돕는 천사를 보내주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냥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요 천사를 동원해서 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전한 지대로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을 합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모든 천사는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이에요. 상속자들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죄용산 받고 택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주십니다. 그러므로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이 환난의 때, 이 악한 시대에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위경에서 건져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해서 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약성경에 나오는 다니엘의 세 친구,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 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이 여러분 준비한 풀무불보다 불보다 일곱 배나 뜨거운 풀무불 가운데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상해요. 세 명이 불에 타서 죽어야 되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자세히 보는데 세 명이 죽질 않는 거예요. 세 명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한 사람이 더 그 가운데 들어가서 뛰노는 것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자세히 보니까 신의 아들과 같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이 저들을 보고 나오라 얘기하니 저들이 불 가운데 나왔다 말씀을 합니다. 보세요. 주의 천사가 저들을 도우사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키시고 저들을 풀목불 가운데 보호해 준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요. 가면서 이리도 못 가고 저리도 못 가고 참 어려운 때입니다. 광야에서 노숙을 하며 지납니다. 근데 환상 가운데 보는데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땅에서부터 하늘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무엇을 얘기해 주느냐? 천사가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올라가고 응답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내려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로 가져가고 응답을 우리에게 가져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천사를 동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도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필요하면 홍해도 갈라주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홍해 앞에 진퇴양난인데 절체절명의 상황인데 지팡이를 높이 드니 광풍이 불어서 여러분 홍해가 쫙 갈라지고 예비하신 마른 길을 쫙 보내주시는데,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상속자를 위하여 부리시는 이 천사들을 동원해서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를 갈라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합니다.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느니라. 홍해만 통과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애는 광야를 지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요단 넘어 예비하신 약속의 땅 천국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여러분 광야 같은 삶을 살지 않습니까? 그 광야를 지나면서 여리고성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 여리고성이 어떻게 함락하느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영적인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상속자를 위해서 보내신 천사들이 동원돼요. 하루아침에 난공불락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 앞에 가로막고 있는 모든 여리고성을 함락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에 여리고가 무엇입니까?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앞에 골리앗과 같은 세력이 있으십니까? 골리앗도 마찬가지. 다윗이 물맷돌을 던지는데 여러분 아마도 천사가 와서 여러분 역사하지 않았을까? 골리앗의 이마에 명중하도록 돕지 않았을까? 신약 성경에도 보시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힙니다. 갇혀서 밤새도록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성경에 뭐라고 말씀을 하죠? 천사가 와서 저들을 도와줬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신참의사예요. 내과 의사인데 주사를 놔야 되는데 정맥 주사를 잘못 놔서 이 사람이 죽게 된 거예요. 신참 의사인데 정맥 주사를 잘못 놔서 이 환자가 죽게 됐으니 여러분 의사 활동도 못하고 큰 어려움을 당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한 일이 뭔가 이 죽은 사람의 가슴을 꽝꽝 내리친 거예요. 아, 이렇게 죽으면 어떡합니까? 내가 의사 역할도 못하고 너무 안타까워서 한탄하면서 죽은 사람의 심장을 빵빵 내리치는데 이 죽은 사람이 콜록콜록 하더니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이 의사 이름이 쿠퍼라고 하는 의사인데 이 사람이 너무 놀라갖고 다른 사람한테는 비밀에 붙이는 거예요. 아무한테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십 년이 지난 뒤에 유명한 의사들을 위한 세미나에 참석을 했는데 세계적인 의사가 그들 가운데 와서 씨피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씨피알은 심폐소생술이거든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멈춘 환자의 심장을 정기적으로 눌러주고 꽝꽝 치면 멎었던 심장이 다시 살아난다. 이것을 의사가 여러분 알게 돼갖고 그 많은 의사들에게 여러분 이 세미나에서 그것을 발표하는 것을 듣고 이 사람이 세계적인 의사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것은 이미 뭐예요? 십 년 전에 자기가 경험한 것이었다는 거예요. 이미 안 것이지만 이것을 자기는 실행하지 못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상속자를 위해서 천사를 예비하셨어요. 실행하지 못하고 있는 일들도 천사를 통해서 실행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실행하는 일도 잘 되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전지대에 지나게 하시는가? 좋으신 성령 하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알려주시고 도와주시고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들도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스탠리 존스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인도에를 갔어요. 인도에 가서 선교사역을 했는데 길이 험해요. 길이 없어요. 그 농부에게 부탁을 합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농부 아저씨, 내가 지금 이마저마에서 어느 지역에 가는데 도와주세요. 농부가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여덟 시간이 지나도 농부가 도와주질 않는 거예요. 여덟 시간 만에 와서는 이 존 스탠리 목사님에게 나를 따라오시오. 따라가는데 길이 없는 대로 안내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상한 사람 아니야. 나를 다 유기하고 납치하고 공경 가운데 하, 그냥 문제를 일으키려 하니까 조마조마하고 있는데, 아, 가다가 보니까 도시가 탁 나오는 거예요. 아니, 여기 길도 없는데 어떻게 여기로 날 인도합니까? 이 농부가 뭐라고 했냐? 길이 내가 길입니다. 내가 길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고요, 스탠리 목사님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들어 주시는구나. 길이 되어 주시는구나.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을 삶 가운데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상속자된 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길이 되시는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없는 길도 보게 하시고 있는 길도 걷게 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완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성령님이 인도하십니까? 완전한 길로 인도하십니까? 얼마 전에도 우리 딸이, 우리 청년부들이 있지만 실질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빠, 청년들이 이마저마 학교 공부하고 직장을 잡고 요즘에 결혼 못해서 어, 참 마음들이 아픈데 힘들다는 거예요. 집을 마련할 수 있을까? 결혼 자금이 부족하지는 않을까? 여러분, 그럴 때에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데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때로는요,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환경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기도하실 때 성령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환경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갈 길을 보여 주옵소서. 때로는 계시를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마음 가운데 뜨거운 소원을 주고 행하시는 분이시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면 성령 하나님께서 뜨거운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그러면 또 뜨거운 마음을 주시고 아니다, 아니다.
멈춰라 하지 마라. 그 성령 충만해야 돼요. 우리 잘 아는 영국에 나온 청교도 여러분, 이 신앙을 가졌던 목사님 존 번연이라고 하는 분이 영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왕에게 미움을 받아갖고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근데 그 간수장이가 존 번연 목사님을 너무 좋게 여겨갖고요, 목사님 제가 봐드릴 테니까 어디 좀 볼일 보고 조금 있다가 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요, 너무 고맙습니다. 존 번연 목사님이 기도하고 감옥문을 나서서 볼일 보러 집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성령 하나님이 갑자기 마음을 주신 거예요. 존 번연, 너 가지 마라. 떠나면 안 된다. 감옥으로 다시 돌아가라. 그래서 다시 감옥으로 돌아간 거예요. 간수장에게 얘기합니다. 아니 왜 제가 봐줬는데 집에 안 가고 볼일 안 보고 돌아오시면, 아, 성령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데 빨리 돌아가고 하지 뭐. 그래요, 알겠습니다. 간수장이가 존 번연을 감옥에다가 딱 놓고 문을 닫자마자 임금님 행차시요. 영국의 왕이 나와갖고 미워서 감옥 집어넣은 존 번연이 감옥에 잘 갇혀 있는지를 감찰 나온 거예요. 깜짝 놀라요. 와! 존 번연이 다시 돌아오지 않았으면 내 모가지가 날아갔을 텐데. 임금님이 지나간 후에 아, 이 존 번연 목사님을 끌어안고 여러분, 간수장이가 날 살려줬다고. 정말 당신은 성령의 사람이군요. 이제부터는 당신이 성령의 사람인 걸 내가 알았으니 원할 때 볼일 보고 집에 가고 싶으면 언제라도 말하면 내가 감옥문을 활짝 열어주겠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일을 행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마음에 소원을 두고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 가서 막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근데 성령님이 그걸 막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 비두니아로 가기를 원하는데 예수의 영이 비두니아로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에 갔는데 이 바다 건너 마게도냐 사람들이 우리에게로 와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달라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마게도냐, 오늘날 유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럽을 복음화시키는 교두보 역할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것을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을 합니다. 이를 행하시는 야훼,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야훼, 그 이름을 야훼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뭐라고 말씀을 하시요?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시다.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다. 아담 하와를 만드시기 전에 에덴 동산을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요. 오늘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일하실 뿐만 아니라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려고 상속자 된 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전지대 이 악한 세대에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 삼아주시려고 필요하면 천사를 동원시켜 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도와주시다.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내게 보여주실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이 악한 시대에도 여러분 늘 승리하며 하나님께 쓰임받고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회개하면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신다. 나를 받아주신다는 확신. 나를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아버지가 돼서 나를 도와주신다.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 나를 상속자로 삼으시고 천사를 동원시켜 주시고 성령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들로 여러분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